트럼프 인베스트 아메리카 원탁회의 참석했다. 머스크와의 갈등 완화를 시사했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왔는데, 일단 제가 어제도 가만히 생각해봤더니 이게 그 물론 이제 두 명이 사업가이기 때문에 본인의 여러 가지 이슈들에 따라 가지고 그 사이가 뭐 좋았다 나빴다 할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사실 트럼프도 머스크가 했었던 어떤 도움들에 대한 중요도를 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갑자기 이게 뭔가 단기간에 틀어전, 틀어진 거는 저도 조금 이해가 안 되는데, 이제 일론 머스크가 좀 긁었죠, 사실은. 맞잖아요. 그러니까 트럼프도 나오는 거 보면은 보통 열, 열받으면 확 올라오는데 평소보다는 그래도 되게 차분한 느낌이 있어요. 오히려 이제 좀 급발진한 거는 이제 일론 머스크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제 두 사람의 갈등이 여전히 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트럼프는 이제 일론 머스크랑 통화할 이유가 없다, 자기가 마음이 풀리지 않아서 통화할 이유가 없다, 이렇게 얘기한 것 같은데, 일단은 또 대화를 하면서 여러 가지 풀어나갈 수 있는 이슈가 있고, 게다가 또 제가 잠시 후에 뒤에 종목별 뉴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어쨌든 이제 이 머스크가 운영하고 있는 이 기업들은 테슬라든지 스페이스X, 뭐 스타링크, 뉴럴링크 이런 기업들은요, 미국 정부의 지원이나 정부의 도움이 있지 않는 이상 사업하기 진짜 어려운 신사업군 라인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머스크가 최근에 이제 급발진한 거는 이게 정말 심각한 상황이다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어제 좀 다르게 해석을 했었죠. 머스크와 트럼프의 관계가 워낙 좋기 때문에 유럽이나 다른 나라에서 봤을 때 오히려 일론 머스크가 운영하는 그 회사에 대해서 아 이거는 좀 불매운동, 아 일론 머스크랑 이제 트럼프는 똑같은 인간들이야, 아 진짜 좀 비호감들이야, 이렇게 하면서 불매운동이 좀 나왔잖아요. 물론 그 불매운동이 영향을 미치긴 미쳤지만 저는 그렇게 크게 미쳤다 생각하지 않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분명 뭔가 다른 이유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오히려 그냥 둘이가 되게 친하다라는 거를 다시 전제하고 좀 소설을 좀 써보면은, 일론 머스크는 이렇게 확실히 선을 그어주면 그어줄수록 본인한테 나쁠 건 없어요. 솔직히 얘기하면은. 아, 나쁠 거 하나는 그냥 사전에 얘기가 되지 않고 갑자기 이렇게 선을 그어버리면 트럼프가 얘 갑자기 왜 이래, 제정신이 아닌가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오히려 둘이가 뭔가 이제 대화를 하고 쇼를 한다라는 측면, 사실 둘 다 쇼맨십이 굉장히 있는 분이고 실제로 진짜 쇼를 해본 분이기 때문에 저는 가능성이 아예 없다 생각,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렇게 선을 확 그어주는 그런 액션을 취하면서 아, 둘 간의 관계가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그런 조금의 위협감을 주면서 이제 다시 이제 일론 머스크가 경영에 복귀하는데 좀 도움을 줄 수 있을 만한 내용도 분명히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들어요. 그래서 일단 우리가 좀 다양하게 생각을 해보고 좀 소설을 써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상황 자체가 그동안 테슬라를 지켜봤었던 이제 해외의 국가들이나 소비자 입장에서는 사실 나쁘게 생각하는 건 아니다. 어, 머스크 트럼프랑 똑같이 봤는데 선 긋네? 이제는 어, 확실히 좀 그런 게 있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무조, 무조건 우리가 안 좋게 해석하는 데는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도 우리 한번 다양하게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분명히 있습니다. 어떤 분은 뭐 듣고 이게 에이 말도 안 돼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지금까지 우리가 증시를 봤을 때 정말 말도 안 되는 것들이 많이 이루어져 왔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생각을 좀 다양하게 폭을 넓, 넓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말씀을 한번 더 드릴게요.